안녕하세요, LOCAPOSTING입니다. 구글에 안 나오는 글 클릭 한 번으로 노출 가능하게 해주는 IndexKit를 여러분께 소개합니다. 네이버 블로그 구글 등록 솔루션 IndexKit입니다. IndexKit는 네이버 블로그 글의 구글 indexing 여부를 확인하고 구글 등록을 빠르게 요청할 수 있는 도구입니다. 복잡한 설정 없이 URL만 등록하면 곧바로 구글봇 색인 가능 여부를 체크합니다. 지금 여기 무료로 시작하기 버튼을 누르면 바로 대시보드 접근이 가능합니다. 매일 반복되는 색인 확인과 요청 업무 수작업으로 하다 보면 놓치는 글이 생기기 마련입니다. IndexKit의 스마트 자동화 기능을 쓰면 새로운 글이 등록되는 즉시 구글봇 방문 여부를 확인하고 색인이 필요할 때 자동으로 요청까지 수행합니다. 덕분에 콘텐츠 기획과 마케팅 전략에만 집중할 수 있습니다. IndexKit는 색인 성공률, 요청 이력, 반영 속도 등을 실시간 리포트로 제공합니다. 월요일에는 색인 성공률이 떨어지네? 지난달에는 반영까지 평균 하루 걸렸구나. 이렇게 핵심 지표를 시각화해서 내 블로그 SEO 전략을 즉시 보완할 수 있습니다. IndexKit는 네이버 블로그 URL에 구글 색인율 99%를 보장합니다. 다양한 툴과 완벽 연동해 여러분이 이미 쓰고 있는 workflow 안에서 색인 작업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무료 색인 신청 버튼을 눌러서 테스트해보세요. 왜 굳이 IndexKit가 필요할까요? robots.txt에 noindex가 포함된 네이버 블로그는 구글봇이 자유롭게 크롤링하지 못하는 구조적인 한계가 있습니다. 직접 구글 서치 콘솔에 등록도 못하고 수작업 요청에는 일정도 예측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IndexKit를 사용하면 클릭 한 번에 색인 요청은 물론 대시보드 자동화로 모든 데이터를 실시간 수집, 추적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단 3단계면 시작할 수 있습니다. 회원가입, URL 등록, 실시간 색인 확인 및 요청, 별도의 복잡한 설정 없이 5분 내에 색인 자동화를 시작해보세요. 지금까지 IndexKit의 모든 기능을 살펴보았습니다. 네이버 블로그 색인 자동화, 구글 노출 최적화, 트래픽 증대까지 단 몇 분의 초기 설정으로 가능한 일입니다. 무료로 시작하기 버튼을 눌러 오늘 바로 여러분의 블로그를 구글 검색 결과 상위에 노출시켜보세요.
더 편한 콘텐츠 관리, IndexKit와 함께하세요.